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보시면요, 무료 코인방 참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 및 빠른 뉴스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필요하신 분은 링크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불독입니다. 오늘 사월 십육일이고요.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 시바이누입니다. 현재 시바이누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면서 어제의 하락에 이어서 추가 하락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이렇게 시바이누가 다시 하방 압력을 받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주말 동안에 이란이 이스라엘을 공격을 하면서 크게 시장이 한번 하락을 한 적이 있는데요. 자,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는가 싶더니 다시 한번 전쟁 리스크가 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시장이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관련돼서 시장 상황과 뉴스까지 하나하나 좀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른 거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현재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의 상황이고요. 어제 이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하면서 오늘 추가적인 일 퍼센트가 더 하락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현재 구천육백만 원이 깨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비트코인이 구천만 원까지 하락을 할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되는 부분인데요. 자, 하지만 이런 하락장에서도 미스터 백 비트코인 고래는 천 개의 비트코인을 추가 매수를 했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열한 시 십 분에 나온 속보고요. 자, 일단은 이스라엘과 이란이 전면전을 할 것 같지는 않다라는 소식에 사실 시장이 빠르게 반등을 하는가 싶더니 지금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는 부분은요, 이스라엘이 전면전을 유발하지 않는 고통스러운 보복으로 무게를 잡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일단은 이란 공격을 묵인하지 않겠다라는 메시지를 전달을 하면서 강경한 대응을 결정을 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앞으로는요, 이스라엘의 대응에 따라서 확전 여부가 결정이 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자, 개인적으로는 네타냐후는 대규모 충돌을 바랄 수도 있습니다. 군사 대응을 원하긴 하겠지만 국제사회의 압박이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강력한 군사 대응은 조금 힘들겠지만 어찌됐건 이런 상황이 지속이 된다라는 이야기는요, 불확실성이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주식이나 코인이나 이런 불확실성은 시장의 조정으로 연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미국도 현재 대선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확전에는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스라엘이 확실하게 보복을 한다라고 하면 이란도 추가 대응이 불가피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찌됐건 이런 불확실성이 현재 시장의 조정을 유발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뉴스를 좀 보시면요, 최근에 이런 가격 하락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이나 주요 밈코인인 시바이누가 거래량과 market depth는 견고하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market depth와 거래량이 함께 늘어난다라는 이야기는 아직까지는 지속적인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현재의 상황은요, 상승 추세선을 살짝 깨고 내려온 상황이긴 하지만요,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로 완벽하게 꺾인 상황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비트코인 반감기를 며칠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요. 도지데이도 며칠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 자, 여러가지 호재들이 남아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시장이 빠르게 반등을 하려면 일단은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거나 시간이 좀 필요한 부분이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미리미리 다음 반등 구간을 준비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구간구간별로 안전한 구간에서 나눠서 대응을 하시라는 이야기입니다. 혹시나 어느 구간에서 분할로 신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비중 조절은 또 어떻게 나가야 되는지 헷갈리시거나 어려워하실 수 있는데요. 헷갈리시거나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자세하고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습니다. 공일공에 육오삼일 칠구공팔 위에 번호를 문자로 숫자 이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신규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그리고 비중 조절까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나가야 되는지 상세하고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오늘은 마지막으로 현재 프리세일을 진행을 하고 있는 도지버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릴 겁니다. 현재 도지버스는요, 프리세일 사 단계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도지버스 같은 경우는요, 프리세일 단계가 올라갈수록 가격이 상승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도지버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multi-chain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더리움과 비엔비, 폴리곤 등 다양한 체인을 연결을 해주는 멀티 브릿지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밈코인 중에서는 최초의 multi-chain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런 프리세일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이 소액으로 꼭 한 번씩 오만 원이든 십만 원이든 매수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나중에 도지버스가 상장을 하고 나서 로또와 같은 상승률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소액으로 꼭 한 번씩 매수를 해보시길 바라고요. 자, 예를 들어서 도지 위프 핵 같은 경우는요, 저런 프리세일이 끝나고 나서 덱스 거래소와 씨이엑스 거래소에 상장을 하고 나서 엄청난 폭등이 나왔습니다. 이십만 퍼센트가 상승을 했고요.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십만 원치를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이억이 됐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팝캣 같은 경우는요, 십삼만 퍼센트가 상승을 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로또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거고요. 이런 프리세일 구간에서는 어떤 게 터질지 아무도 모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소액으로 꼭 한 번씩 매수를 해보시길 바라고요. 아, 무료카톡방에서 여러분들이 도지버스를 어디서 구매를 하는지, 그리고 지갑은 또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그리고 나중에 상장은 언제 하는지 카톡방에서 하나하나 좀 알려드리고 있고요. 혹시나 카톡방이 불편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편하게 질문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보시면요, 무료 코인방 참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 및 빠른 뉴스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필요하신 분은 링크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